하나님 우리에게 또 말씀 깨닫게 하시고 주님 의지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잠시 잊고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의 감각으로는 인식할 수 없는 또 다른 그러한 차원의 세계가 존재함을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것이죠. 성경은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또 대적하는 그 어둠의 세력이 있으며 또 보이지 않는 전쟁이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성도님들 혹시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평소에는 별 문제가 없던 삶인데 갑자기 알 수 없는 그런 무거운 분위기가 감돌고 설명할 수 없는 불안함 또 혼란 찾아오는 순간들 말입니다. 기도하려고 하면 마음이 너무 무겁고 또 성경 펼쳐서 앉아 있으면 졸음만 몰려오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데도 이상하게 방해받는 느낌 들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펼쳤을 때 졸음이 오는 것이 그 전날 무리를 해서 또 잠을 자지 못해서 수면 부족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단순히 기분이나 우연이 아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모든 순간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개중에 어떤 순간들은 우리에게 실제로 영적 전쟁이 우리의 삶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증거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씀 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직접 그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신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러 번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도 그 많은 본문들 중에 하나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에게 역사하셨던 그러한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 결과로 사람은 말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은 결과로 그 사람은 말하게 되었고 그 모습을 지켜본 무리의 반응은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단순히 귀신을 쫓아내신 것 그 이상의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교훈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본문이 오늘 본문인 것이죠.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이러한 질문 가지고 말씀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어느 편에 서 있는가, 또 어떠한 자세로 서 있는가 한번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날이 갈수록 복잡해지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점점 멀리해 가는데 보이지 않는 사단의 세력은 더욱 교묘하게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오늘 말씀 살펴보는 가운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 유일한 방법인 우리 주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한 사람에게 들린 귀신을 쫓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14절 말씀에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그로 인해서 말을 못하는 그러한 상태였지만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아 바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기적은 단순히 귀신만 내쫓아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강력한 증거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에서 시작된 것을 나타내신 것이죠. 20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음을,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죄의 영향력 아래에 또 사탄의 영향력 아래에 그렇게 영향력을 받고 있지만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이기셨고 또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시작되었다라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병자를 낫게 하셨습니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귀신을 내쫓아내심으로 인해서요. 그 모습을 본, 그 예수님의 기적을 본 무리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음으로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여전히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더 많은 표적을 요구하면서 그러한 믿음 없는 모습, 불신앙의 태도를 보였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15절 말씀 이하에 보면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무리들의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23절 말씀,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신앙생활에 중립은 없다라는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 결국에는 사단의 영향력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자동적으로 사단의 영향력 아래에 머물고 말게 되는 것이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서 있는지요. 어떤 사람은 신앙을 선택의 문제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종교 생활하는 것에 있어서, 또 신앙하는 것에 있어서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그 삶은 어쩔 수 없이 자동적으로 사탄의 영향력 아래에 머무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 편에 적극적으로 서기를 결단하며 그 자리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귀신이 떠난 후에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그 경고를 또 하시는 것이죠. 24절 이하 말씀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한 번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이 아니다. 지속적인 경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한 번의 승리로 우리가 만족하고 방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제 청소되고 수리되었으나 그대로 비어있지 않도록 예수님의 임재로 우리의 삶이 가득 차 있을 때에 사단의 공격도 거뜬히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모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삶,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 성령 충만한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 매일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삶인 것이죠. 성령님의 인도하심 없이 우리의 힘으로 신앙을 유지하려고 애쓰다 보면은 이게 쉽지 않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죠.
성령의 인도함 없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신앙을 의지하려고 할 때 자칫하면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갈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으로 채우기를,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지속적으로 영적인 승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 어떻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에베소서 말씀 6장 16절 이하 말씀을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그 어떤 사단의 불화살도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영적 전쟁을 어떻게 대비하고 있습니까? 방심하지 않고 우리가 잘 준비되고 있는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자신감만 충만한 것이 아니라 기도로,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잘 무장되어 있는가? 예수님으로 내 삶을, 내 마음을 채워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도 끊임없이 영적인 전쟁이 계속해서 벌어질 것입니다. 사단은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방심할 그 틈만 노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6장 16장 말씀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예수님이 말씀 기억하면서요, 말씀과 기도로 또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하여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